이번엔 가방의 하이라이트죠. 이렇게 만두 주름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설명 듣고 할 건데요. 아까 뜨던 본판에서 첫 번째는 실을 끊지 않고 지금 설명대로 그대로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처음 사슬코로 시작했던 이 부분은 세로 실을 연결해서 떠주면 되겠습니다. 만두주름은 가운데가 이렇게 들어가고 옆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거든요. 제가 필기를 좀 해봤어요. 처음에 백십육 코에서 이제 오십이 코로 돼야 되는데 열 코는 그냥 짧은뜨기를 뜨고 여덟 코, 여덟 코, 여덟 코 이렇게 세 겹으로 겹쳐서 여기서부터 머리를 다 넣어서 여덟 코씩 묶어서 한꺼번에 짧은뜨기를 떠줍니다. 그리고 옆으로 가서 또 주름을 잡아서 여덟 코를 한꺼번에 묶어서 떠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중심을 기준으로 대칭으로 떠주는데 여기도 이렇게 잡아서 한꺼번에, 그 다음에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한꺼번에 나머지 열 코를 떠주면 됩니다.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. 양쪽이 마주달 때 이 가운데, 가운데 넓게 떠지는 부분이 같이 마주 볼 수 있도록 주름을 잘 잡아주셔야겠죠? 기존에 있던 부분은 그냥 뜨시되 저는 새 실 있는 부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 실을 잡고 빼주고 사슬 하나 뜬 다음에 그 자리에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뜨는데 하나 떴죠. 지금부터 열 개를 뜰 건데 이 실은 이렇게 깔고 감싸서 같이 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짧은뜨기 열 코 뜰게요. 하나, 아홉, 열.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겹으로 모아서 뜰 차례거든요. 여덟 코, 여덟 코, 여덟 코예요. 표시링 사용해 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걸고 얘도 걸고 이렇게 핀 세 개 걸어줬는데요. 이렇게 팔 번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맞닿아져서 떠줘야 되거든요. 바늘 다시 걸고 코를 넣을 때 자, 머리 다 잡고 그 다음에 이 핀 걸린 두 번째 팔이죠. 두 번째, 여덟 번째 코 핀 걸고 뒤에는 빼줄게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바로 다음 코 다음 코를 꽂아서 이렇게 주름을 잡아줍니다. 바늘을 꽂으면 이런 식으로 Z자 모양이 되겠죠. 이렇게 여덟 코를 한꺼번에 뜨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코가 어긋나지 않도록 잘 떠주세요. 여덟 코씩 세 겹을 한꺼번에 뜨면 위에가 이렇게 묶어지면서 이렇게 주름이 생기게 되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핀 풀고 지금 첫 번째 부분을 한 상태고요. 두 번째 부분도 모양을 잘 보고 만두 주름처럼 접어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여덟 번째 걸고, 자, 여덟 번째마다 핀을 다 걸어주면 되겠죠. 걸고 걸어서 핀 세 개인데요. 자, 이번엔 여기, 여기, 여기 이런 식으로 접어서 또 똑같이 뜹니다. 자, 코를 잘 찾고 이번에 이 팔이 시작되는 이 핀 자리였으니까 여기 꽂고 그 다음 코는 바로 옆에 칸에 이렇게 해서 접어주는 모양이 되겠죠? 자, 여덟 코, 여덟 코, 여덟 코 한꺼번에 뜨고 돌아올게요. 지금 가운데까지 절반 주름 떴고요. 자, 나머지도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뜨고 그 다음에 또 주름을 잡아서 떠서 마지막 열 코까지 이런 모양이 되는 형태입니다. 백십육 코에서 총 오십이 코로 코가 줄게 되어 있어요. 끝까지 뜨고 돌아올 텐데요. 여러분들 참고하실 수 있도록 이 내용은 설명란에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쪽 다 만두 주름이 완성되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사슬 한 코, 짧은뜨기 두 코, 모아뜨기. 모아뜨기는 두 코를 한꺼번에 뜨는 기법인데요. 한번 모아뜨고 그리고 짧은뜨기 세 코, 이거를 반복 네 번 해주고, 자, 모아뜨기, 짧은뜨기 네 코, 이게 이 중심축 부분이거든요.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. 순서대로 따라와 주세요. 자, 편물 돌려서 뭐 이런 매듭실, 실밥이 있다 그러면 깔고 떠주시면 좋겠죠? 자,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, 두 코, 그 다음에 모아뜨기 보여드릴게요. 모아뜨기는 짧은뜨기 뜨는데 코 두 개 잡고 실 가지고 오고, 원래 이 상태에서 빼잖아요. 멈추고 앞에 코 머리를 또 잡고 실 가지고 오고 바늘에 고리 세 개일 때 한꺼번에 빼줍니다. 이렇게 모아뜨고 짧은뜨기, 그 다음에는 또 하나, 둘, 세 코. 자, 이렇게 밑에 써있는 순서대로 반복해서 떠주시고 가운데 부분만 짧은뜨기가 네 번 나와요. 까지 다 해서 해주시면 오십이 코가 총 사십이 코로 줄어듭니다. 자, 사십이 코 됐고요. 이번에는 늘리고 줄이는 거 없이 한 번 더 떠서 이렇게 주름 잡은 부분부터 총 세 단이 되겠죠? 오십이 코 한 줄, 사십이 코 두 줄 이렇게 해서 세 단을 떠줘서 본판의 주름까지 마무리 해봅니다.